경주, 오경주 설명을 드리고 나서 육경주를, 사경주, 오경주 설명을 드리고 나서 육경주를 어, 여러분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관심경주 육경주는 축 가리기가 상당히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축을 저희가 가려드리는 데 초점을 맞춰서 어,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선발급 사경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인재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는데요. 도전 상대가 오 번 정춘호 그리고 이 번 이광민 이렇게 두 명의 선수로 압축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삼복승에서는 약간의 변수가 있습니다. 삼 번 이준석이나 일 번 문희진, 어, 문재희 선수도 보이는 게임이고 칠 번 김성우 선수가 요즘 몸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는 점, 이 점 참고를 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그 김영호 훈련지도관님께서 보시기에 사 번 문재희 선수가 이광민 선수는 경상권 연대고 오 번 정춘호 선수는 기량상 연대거든요. 어느 쪽을 더 이번 경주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예, 저는 이제 이광민 선수가 이제 어, 어제 같은 경우에 충분히 선행을 하더라도 어, 삼 차권에 들어올 걸로 좀 예상을 했지만은 막판에 시속이 좀 떨어지는 그런 양상이 보였습니다.
네네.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어, 않아 보이지만은 어, 지금 문제, 문인재 선수의 어, 뒷자리, 앞자리에서 어, 선행을 가더라도 오늘만큼은 어, 버텨주는 그런 양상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김성우 선수도 있고 선행 선수를 갈 수 있는 이준석 선수 앞선에서 조금만 당겨주면은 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양상이기 때문에 어, 자리 선정도 보더라도 이준석, 이광민, 문인재, 정춘호 선수.
네.
예, 문인재 선수는 정춘호 선수를 뒷자리에다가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추입, 추입. 그 다음에 만약에 정춘호 선수의 뒷자리를 문인, 문재희 선수가 가져간다면은 어, 문인재 선수가 좌측을 나가야지만이 후미에 있는 선수들이 착순에 대한 변동이 생기지, 앞선에서 계속 선행을, 이제 선행전법이 이루어진다면은 특별히, 어, 그 후미에 있는 선수까지는 착순에 들어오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 번, 오 번, 이 번 이광민 선수 오늘 충분히 삼복승 안에 들어올 걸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문재희 선수는, 후미에 있는 선수는 앞선에 문, 문인재 선수가 좌측기를 나가야지만이 일 차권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양상이기 때문에 저는, 어, 이광민 선수를 삼복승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문인재, 오 번 정춘호, 이 번 이광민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가장 안정적인 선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사 번 문인재 선수가 오늘 이 번 이광민 선수를 활용해 나갈 가능성이 높겠는데 두 선수는 호흡을 맞춰봤어요. 문인재하고 정춘호 선수 호흡을 맞춰봤는데 예전에 문인재 선수가, 어, 데뷔전을 가질 때도 정춘호 선수하고 같이, 어, 타협을 통해서 선두권 진입을 성공시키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오늘 경주 사 번 문인재하고 오 번 정춘호 선수의 전략적인 연합이 가장 유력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특히 삼 번 이준석이라든가 육 번 박경덕, 일 번 문재희 이러한 선수들이 정춘호 선수의 연대 세력이기 때문에 정춘호 선수가 자리 잡는데도 문제가 없고요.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오 번 정춘호 선수입니다.
일단 사 번하고 오 번 기대가 되고 있고, 이 번 이광민이 가려면은 사실 타이밍을 최대한 짧게 가져가야 되는데, 어, 지금 컨디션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사, 이 경주권 정도는 차선책으로 노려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번 경주가 삼복승에서 약간의 변수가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이번 이광민 선수가 선행을 갔을 때 버티지 못한다면 문재희나 이준석, 김성우 이러한 선수들이 내외선에서 마크로 라인 전환을 통해서 삼 차권까지 들어올 수 있는 선수들인데, 저는 삼 번 이준석을 봅니다. 컨디션 상태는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 요즘에 어, 훈련만큼 성적이 안 나오고 있는 선수, 상당히 아쉬움이 남는 그런 선수예요. 그래서 삼 번 이준석 선수, 사 번, 오 번, 삼 번을, 사 번, 오 번, 삼 번을 삼복승 변수로 이번 경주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사 번, 오 번, 이 번이 기본이라는 점, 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발급 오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오늘 선발급 경주 중에서는 이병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경주 중에 한 경주입니다. 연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이고, 어, 또한 이번 경주가 박일영도 그렇고 김재환 선수도 그렇고 오늘 경주 반드시 우승을 해야만이 결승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 착 다툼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 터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주 신중하게 접근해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김영 훈련지도원님께서 보시기에 김재환이가 인정을 받겠습니까? 아니면 이번 박일영 선수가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 어, 높다고 보십니까?
예, 저는 이제 김재환 선수가 선행 선수가 아니고 어, 마크 추입이라든가 막판에 저치기를 하는 그런 전법을 구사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박일영 선수를 앞에다가 둘 걸로 예상이 됩니다. 선행 선수가 앞에 있어야 어, 본인이 막판에 추입할 수 있는 그 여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박일영 선수의 앞선에는 한상헌 선수도 있고 김우병 선수도 있습니다. 지금 어, 제가 한상헌 선수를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선수가 지금 선행전법을 어, 구사하는 그 연습량이 좀 많이 끌어 올라왔고 훈련도 많이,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상헌 선수를 좀 오늘까지는 조금 추천드리기에는 조금 어, 부족한 면이 있겠지만 내일은 어, 한 번쯤 어, 삼복승에는 충분히 들어올 걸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오늘만큼은 어, 선행 가더라도 어, 김우병 선수라든가 박일영 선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착순에 좀 들어올 걸로, 들어오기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후미에 있는 선수들이 이제 병주가 됐을 때는 말씀대로 우리 기자님 말씀대로 좀 어려운 부분이 이제 어, 후미가 선단된다든가 후미에서 뭐 선발급 선수들이 어, 기량이 한 다리 윈다든가 기록이 좀 잘 나온다든가 그러면은 이 선수들이 다르겠지만은 실력이 비슷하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아무래도 어, 앞선에 있는 선수들이 이제 들어올 걸로 좀 예상이 되지만 저는 어, 이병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항상 열어놓고 이제 추리를 하지만 어, 저는 오경주만큼도 충분히 머리급 선수들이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네.
그래서 저는 이 번, 칠 번, 오 번 그리고 이 번, 칠 번, 사 번을 두 착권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 박일영 선수가 오 번 김우병 선수하고 전략적인 연합이 가능한 그런 선수인데, 두 명의 선수는 과거 의정부에서 함께 훈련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김우병 선수가 무난히 선두권 진입을 성공을 시켜줘야 박일영 선수가 추입이나 저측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오 번 김우병이 만약 주도권을 다, 어, 주도권 다툼에서 밀리게 된다면 그때는 곧바로 앞선에 있는 선수들에 의해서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는데요. 기본은 당연히 정상적인 그림은 김우병이 때리고 이 번 박일영 그리고 칠 번 김주환 선수가 나란히 직선에 넘어가는 이 번, 칠 번, 오 번이 무조건 기본적인 착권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칠, 오는 기본인데 제가 눈여겨보는 선수는 사 번 최평주 선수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배민구 선수하고 단독전 인터뷰를 가졌었는데 배민구 선수에게 부산권 선수들 중에서 몸 좋은 선수 좀 몇 명 추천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동계훈련 상태가 좋은데 아직까지 몸이 안 올라온 선수들이 김창수 그리고 문임재, 최평주 이러한 선수들이 몸 상태가 상당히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번 최평주 선수 같은 경우는 올해 기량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남다른 노력을 했던 선수인데 아직까지 기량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사 번 최평주 선수가 제가 볼 때는 어저께 어느 정도 가능성을 제시해 줬다고 보고, 이번 경주 좀 전에 그 김영호 훈련 지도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한상훈 선수의 시속이 좋기 때문에 한상훈 선수가 만약에 앞선을 기습으로 장악을 하고 이를 최평주 선수가 단독으로 끌어낸다면 김우병 선수가 병주를 이겨내지 못하고 밀려날 경우에 박일영이나 김주환이가 외선 반격에 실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삼 번 한상훈 선수의 선행을, 어, 자연스럽게 최평주가 끌어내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겠고, 막판에, 어, 뒷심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내선, 외선에서 날라오면서 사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사 번, 칠 번으로 저는 이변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번, 칠 번, 오 번은 기본에 사 번, 이 번, 오 번, 사 번, 이 번, 칠 번 이렇게 사 번 최평주 선수를 복병으로 강력하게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사 경주, 오 경주 살펴봤고요. 육 경주 오늘의 핵심 경주인데, 어, 많은 분들이 축선적인 어려움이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천호성, 박종현, 김우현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다투는 그런 경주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어, 위치 선정에 따라서 얼마든지 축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에서 축 선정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김영호 훈련 지도관님께서 보시기에 자리 배치 어떻게 보십니까?
네, 먼저 이제 저는 이제 천호성 선수가 어제, 어, 어, 경기를 풀면서 좋은 기록을 냈던 점을 포인트를 가져갔습니다.
네네.
여기에 이제 천호성, 박종현, 김우영. 김우현 선수가 박종현 선수의 뒷자리에서 조금 여차하면 앞자리로 갈 수 있는, 천호성 선수의 앞자리로 갈 수 있는 그런 양상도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어, 일단은 천호성 선수가 선행을 갔을 때 십팔 초 팔 대를 갖고 이백 라프가 십일 초 사 대가 나왔습니다.
네네.
여기에 이제 박종현 선수는 어제 이제 추입을 했던 기록이 한 바퀴 기록이 이제 십일, 십구 초 오고 십일 초 오 대를 이제 갔, 갔기 때문에, 어, 앞선에서 십팔 초 대를 가고 십일 초, 어, 중반을 가면은 후미에 있는, 어, 바로 뒷, 뒷자리에 있는 선수다도 이 선수 넘어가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 정도의 순간적인 그, 어, 폭발적인 그 힘이 좀 필요한데 아직 이 선수가 박종현 선수가 그런 기량이 지금 점차적으로 많이 떨어지는 그런 양상이기 때문에 천호성 선수의 뒷자리를 있더라도 막판에 추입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천호성 선수를 위착으로 추천드리면서 삼 번, 사 번, 칠 번을 우선적으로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 사 번, 칠 번 천호성 선수가 이주연 선수를 활용해서 짧게 간다면 뭐 충분히 우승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즘에 이주연 선수가 광주팀 선수들 중에서는 그래도 훈련량이 가장 많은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이주연 선수 요즘 선행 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전화 인터뷰를 가졌습니다만 이주연 선수가 선행에 가면 그래도 십일 초 한 오 대나 육 대까지 끊을 수 있는 자력 능력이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삼 번이 끌고 가고 오 번이 끌고 가고 이를 삼 번이 활용해서 짧게 간다면 삼 번, 사 번, 칠 번 충분히 마무리될 수 있겠고, 다만 천호성 선수가 만약에 삼, 사 코너 지점에서 힘을 조금만 쓴다면은 박종현 선수의 추입이 좋기 때문에 사, 삼 경주권 정도는 뒤집어질 수 있다는 점, 사 번, 삼 번, 칠 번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점 감안을 해주시고요. 삼복승 경주권이 어찌 보면 이번 경주는 가장 유력한 경주가 아닌가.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번 경주 추천드리고 싶은 경주권이 삼복승 경주권 삼 번, 사 번, 칠 번, 삼복승 경주권 삼 번, 사 번, 칠 번이라는 점 강조를 드릴 수가